지난 칠월 이십일일 시작한 디아블로포의 시즌 일 악의 종자에 이어 디아블로포의 시즌 투 피의 시즌이 시월 십팔일 곧 시작이 되는데, 이 녀석들이 또 지난 평타바바 영상에 이어서 저희 디아포 유저들의 심금을 울릴 만한 감동적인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디아4 시즌 투 트레일러 속 killing point와 시즌 투에 대한 해외 유저들의 반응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우선 시즌 투 트레일러 영상 속 killing point입니다. 시즌 투 피의 시즌 로고가 웅장하게 등장하고 바로 뒤이어 우리는 던전 레이아웃을 수정해서 유저들이 더욱 즐겁게 던전을 돌 수 있게 만들었어요 라고 말하는데, 자세히 보면 뭔가 이상합니다. 분명히 이번 패치 내용을 보면 입구에서 정예 몬스터를 더 가깝게 배치해서 걷는 양을 줄였다고 하는데, 어째 애프터 사진에 있는 던전이 더 먼 거리를 걸어야 정예를 만날 수 있어 보입니다. 원래라면 이렇게 사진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대단하고 amazing한 마케팅팀에서 before after 사진을 잘못 넣었나 봅니다. 자, 다음 killing point로 가보죠. 대부분의 유저들은 분명히 지난 시즌 동안 탈 것에 대한 불쾌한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도대체 왜 무슨 군부대로 들어가는 길도 아닌데 뜬금없이 길목에 스켈레톤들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있는지, 그리고 왜 내렸다가 다시 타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소비해야 되는지, 그리고 왜 갑자기 잘 달리던 말이 속도가 느려지거나 멈칫멈칫 하는지. 근데 이제 보다시피 시즌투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사항 외에도 탈 것에 대한 편의성 부분을 많이 개선했다는데 정작 영상을 보면은 구분이 잘 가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은 구분이 가시나요? 어, 저는 잘 모르겠네요. before after를 참 당당하게 박아놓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좀 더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을 잡아넣었으면 좋지 않았나 싶고요. 아, 마지막 포인트는 정말 대박입니다. 해외 유튜버로 웃음을 참지를 못하는데
<laughs> So everything here is wrong. <laughs>
여기 보시면 시즌 경험치 보너스에 관한 내용인데 before에 천 곱하기 사십 퍼센트는 천사십이라고 대문짝하게 적어놨고 애프터에 괄호 열고 천 곱하기 일 점 이는 천이백 괄호 닫고 곱하기 일 점 이는 천사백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음, 기적의 산수죠. before는 분명 사백이 돼야 되고 애프터는 천사백사십이 돼야 되는데 사십을 어디다 팔아먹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 트레일러 영상을 본 레딧 디아블로포 포럼의 유저들 반응은 이렇습니다. 계산을 실수한 부분이 이번 시즌에서 가장 재밌어요. 이 아이들은 게임을 만들기 전에 학교부터 졸업해야 돼요. 예고편도 대충 던지는 놈들이 양질의 게임을 제공한다고? 음, 믿을 수가 없네요. 한 부분만 엉터리였다면 재밌었겠지만 전체가 엉망입니다. 계절이 지난 만우절 농담인가요? <laughs> 니들 계산기는 없니? 마이크로소프트는 화장실에서 숨겨진 코카인을 너무 많이 찾아낼 거예요. 라면서 대충 대차게 까고 있습니다.
패치 내용만 놓고 보자면 이번 대규모 시즌투 패치에서 유저 편의성, 즉 우리가 불편하다고 베타부터 시즌까지 목 놓아 얘기했던 부분이 상당히 개선이 되었는데, 레딧의 한 유저는 내가 이야기한 불만들 중 이런 사항들이 개선됐다고 글을 썼습니다. 글을 쓴 유저는 유저들의 피드백을 빠르게 수용한다. 대규모 시즌투 패치가 나오면서 내가 불편하다고 말했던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어서 어, 놀랍다. 서프라이즈! 사랑해요 디아블로포 이런 느낌으로 글을 쓴 것 같은데 거기에 달린 댓글들은 상당히 냉소적입니다. 레딧은 게임을 개발하고 있다. 사람들이 기능 수정을 콘텐츠로 받아들이는 방식이 정말 놀랍습니다. 플레이어가 다 떠나고 나서 귀를 기울이고 있네. 정말 이런 패치를 시즌투까지 기다려야 했나요? 반면에 시즌투 대규모 패치를 알리는 글에서는 이번 패치는 압도적이다. 많은 변경사항이 있고 그중 대부분이 좋아 보인다. 따봉. 디쓰리 팀들을 다 끌어모아서 디포에 배치했나요? 와우, 멋진 패치네요. 따봉. 뭐 요런 긍정적인 반응들도 있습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결국 미워도 다시 한번 찬스로 많은 유저들이 시즌투로 복귀를 할 것 같습니다. 제발 혹시나 하면서 복귀했던 유저들의 뒤통수를 세려 갈겨서 확정 장례식이 되어버리는 시즌투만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저의 마음을 전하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My dreams come true.